사십구 명 중
중증 장애인 거주시설인 경북 칠곡 밀알 사랑의 집에서 확진자가 무더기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입소자와 시설 종사자 등 예순아홉 명이 생활하는 곳으로 확진 판정을 받은 사람만 스무 명이 넘습니다.
칠곡 장애인 시설 확진자 발생이 되어서 어제 칠곡군 소재 중증장애인 시설에 입소자, 종사자, 근로자 등을 전부 검출했습니다. 육십구 명을 검출했는데 그 중에 이십일 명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보건당국은 장염 증세로 병원에 입원했던 입소자 A씨가 지난 이십삼 일 첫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최초 감염원은 A씨와 함께 생활했던 B씨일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B씨의 어머니가 신천지 교인으로 지난 십구 일 확진 판정을 받았고 B씨는 설을 쇠기 위해 어머니 집에 보름 넘게 머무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천에서도 집단 감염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감염 경로는 신천지였습니다.
예천에 극락마을이라고 있습니다. 극락마을 장애인 거주시설인데 여기에서 종사자 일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 그 원인은 종사자가 시어머니가 확진자인데 시어머니 신천지입니다. 대구에 있는 시어머니인데 이분과 접촉을 해서 확진되었습니다.
장애인 보호시설과 요양시설 등 각종 생활시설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가 번지면서 경상북도는 도내 생활시설 오백사십육 곳에 대한 방역을 강화하고 입소자 이만 육천여 명에 대한 모니터링에 들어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